네, 우리 오늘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창세기 칠 장 일 절로 오 절, 뭐 그리고 그 외에도 팔 장, 뭐 구 장 내용들도 조금씩 보도록 할 텐데요. 칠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을 봉독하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칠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어, 이제 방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이 방주로 들어가는 이 장면에 있어서, 홍수 심판과 이 장면에 있어서 조금 우리가 의아한 점이 하나가 있죠. 뭘까요? 오늘 말씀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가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그리고 그치지 않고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게로 데려오며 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노아에게 명령하실 때에 이 정결한 짐승뿐만 아니라 이 부정한 짐승들도 이 방주에 태우도록 이것들을 허락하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홍수 심판이 갖는 의미가 뭘까요? 일종의 이 정화라는 생각 들지 않나요? 뭐 이를테면 이런 거죠. 청소라는 게 뭐 어느 정도 조금 더러울 때는 대충 하는데 방을 제대로 씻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싹 다 중요한 거 다 빼놓고 아예 물청소로 싹 쓸어버리죠. 그런 것처럼 이 정화의 과정이 오늘 이 홍수 심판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깨끗한 것만 남겨서 새로 시작하자, 완전히 깨끗한 상태로 돌이키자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뭐가 남아있습니까? 일 절에 노아도 의인이고 의인 아닌 자들은 전부 수장됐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정결한 짐승만 태우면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이 부정한 짐승들도 이 방주에 태우고 계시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먼저 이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이 짐승들이니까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뭘까요? 아마도 아, 음식, 이 고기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그렇죠. 노아 홍수가 끝난 이유인데요. 아, 창세기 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때 비로소 뭐가 됐다는 거예요? 육식을 아, 주님께서 허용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고기를 먹지 못했지만 이제는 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노아와 그 가족들은 이 부정한 짐승들로 식사를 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레위기 십일 장에 가면 어떤 규례들이 나오나요? 부정한 짐승들이 등장을 합니다. 돼지, 뭐 미꾸라지 이런 것들 등장하죠. 참 공교롭게도 지난주 주일에 저희는 삼겹살, 매일교회는 매달 마지막 주일에 삼겹살 파티를 합니다. 그래서 삼겹살 먹었고요. 그리고 전날이었나요? 그 금요일인가? 그 목요일인가요? 어, 그때는 또 예, 추어탕을 먹었습니다. 예, 저는 다 부정한 걸 먹었네요. 여러분, 그런데 당신은 어떤가요? 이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것을 음식으로 먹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먹지 못할 음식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이 부정한 짐승들 가지고 또 어떤 가능성이 있을까요? 아, 제사. 제사 지내면 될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죠. 제사의 제물로는 어떤 것들이 사용되나요? 흠없고 정결한 짐승들이 사용되죠. 실제로 그랬습니다. 팔 장 이십 절을 가보면, 가보면요, 성경에 언급되는 최초의 이 제단이 등장을 하고요. 최초의 이 완전히 다 태워드리는 제사, 속죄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는 이 번제가 등장을 합니다. 팔 장 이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최초의 제단에서 최초로 드린 이 번제는 어떤 제물을 드렸습니까? 정결한 짐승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부정한 짐승은요, 먹지도 못하고 제사도 제사의 제물로도 사용할 수 없는 것이 이 부정한 짐승이다라는 겁니다. 그야말로 아무짝에 쓸모없고요. 이제 완전한 이 정화시키고 있는, 홍수로 싹 처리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이 옥의 티와 같은 존재들이 누구다? 이 부정한 짐승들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는 이 부정한 짐승을 이 방주에 태우라고 명령하셨을까요? 여러분, 부정한 짐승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 아, 노아 한번 볼까요? 노아는 어떤 존재였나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고 의인이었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한치의 오점 없이 깨끗하고 의로운 존재가 과연 노아였을까요? 여러분, 팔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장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무슨 내용입니까? 인간이 악하다 생각하는 거 모두가 악한다. 그런데 멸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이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이제 하시는 겁니다. 뭘까요? 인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언약의 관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겠다. 처음 하신 약속을 끝내지 않고 계속해서 이어나가시겠다라는 그 약속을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가 진짜 완전하면 제사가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죠. 속죄의 의미를 담은 그 제사는 결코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노아도 역시 죄인일 뿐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정한 짐승이 왜 들어갔나요? 여러분, 우리가 부정한 짐승입니다. 노아가 부정한 짐승이고요. 아, 우리가 부정한 짐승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부정한 노아를 위해서, 부정한 짐승들을 위해, 부정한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정결한 짐승을 제사의 제물로 사용하기 위해 방주에 태우신 겁니다. 여러분, 결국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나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완전하고 정결하고 흠 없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제물 삼아, 그리고 결국 그 보혈에 힘입어 우리를 구원하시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이전에 이 청주 지역 캠퍼스 대학교에 가서 복음을 전도를 하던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막 열심히 전도를 하니까 그러던 중에 한 형제가 저를 찾아와서 그러니까 느닷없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전, 어, 솔직히 하나님 받아들일 수 없어요. 왜냐면 하나님은 동성애자들을 싫어하시잖아요. 라는 그런 그 청년의 어떤 그 형제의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 형제는요, 동성애자였고 그런 복음을 향한 이 자신의 거부감이 있어서 느닷없이 복음을 전하고 있던 저에게 찾아와서 아, 자기는 이 예수님 받아들일 수 없다는, 왜냐? 하나님은 동성애자들을 싫어하시기 때문에 자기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그런 이야기를 전한 것이었습니다. 아, 참 아마도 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였다라고 믿는데, 이런 그 친구의 질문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형제님, 사실 성경은 분명히 동성애를 죄악으로 규정하고 있어요. 동성애자는 분명한 죄인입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에 분명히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코 이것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아, 형제님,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동성애자들을 싫어하지 않으세요. 아니, 하나님은 동성애자들을 너무나 사랑하세요. 이게 무슨 이야기냐고 질문하니까 제가 이렇게 했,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죄인을 얼마나 사랑하시면은요, 죄인들을 위해서 이 하나뿐인 그 독생자이신 그 의인이신 예수님을 제물로 십자가에 희생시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의인인 그 자기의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을, 만큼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죄인들을 사랑하십니다라고 그렇게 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래서 그 친구가 조금은 복음을 받아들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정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부정한 죄인을 왜 태웠냐고요? 부정한 것들을 방주에 왜 태웠냐고요? 그 부정한 짐승들이 바로 우리라는 거. 도리어 이 부정한 것들을 위해서 정결하고 온전하고 완전하고 거룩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제물 삼아 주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이 이 방주에 들어갔던 정결한 짐승과 그리고 부정한 짐승들 사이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위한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 정말 하나님의 일방적인 이 언약, 그 사랑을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방주에 들어간 부정한 짐승이 우리였다라는 거, 그리고 그 부정한 짐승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도리어 정결한 것들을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위한 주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정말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